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은 여호와를 기뻐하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여호와를 기뻐하라. 다시 한번요. 여호와를 기뻐하라. 할렐루야. 올 한 해가 기쁨의 잔치와 같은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축제와 같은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기뻐하는 그런 귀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경제적인 어, 내용은 다 하락한다 이렇게 전망을 합니다. 사회 정치적인 문제도 다 아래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정세도 다 하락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어, 웃을 때 보면 하루에 평균을 보면 웃을 때 한 팔 초 정도 웃는다 그럽니다. 이렇게 한 번 웃으면 팔 초 정도. 그런데 이것을 다 합치면 일 분 삼십 초 평균적으로 그렇게 웃는다고 합니다. 뭐 더 많이 웃는 사람도 있고 더 적게 웃는 사람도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보면 일 분 삼십 초. 그런데 하루 동안에 근심하고 걱정하는 시간은 세 시간 십오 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걱정 많이 하고 웃는 거 아주 조금 웃는 거, 이게 우리의 모습인데요. 하나님이 올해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러지 말고 여호와를 기뻐하라. 할렐루야. 어떤 경우에도 역전시켜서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을까요? 세 가지에 우리가 올 한 해 집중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제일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하기를 바랍니다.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어떤 문제, 어떤 죄악보다 항상 큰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그렇습니다. 나 같은 죄인, 우리가 작년에 다 고백하고 알았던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 절대 절망, 전혀 희망이 없는 내 모습, 완전히 타락한 내 모습, 이런 나 같은 죄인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살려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살려주셔서 예수의 생명을 내게 주셨고, 할렐루야. 그래서 잃었던 생명을 내가 되찾았고 육신의 생명은 사라져버렸고 이제는 광명을 찾는 은혜의 길로 우리가 걸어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항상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어떤 죄, 어떤 허물, 어떤 실패가 있다 할지라도 다시 이 모든 것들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에 집중하는 귀한 역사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참으로 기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 가운데 어떤 죄가 있다 할지라도, 과거 우리 작년까지 있었던 수많은 죄와 수많은 악이 우리에게 있었다 할지라도 이제 그 정죄감과 죄책감에 묶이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는 다 사함을 받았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에베소 일 장 칠 절 우리가 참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 우리가 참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우리의 죄를 다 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우리의 모든 죄는 사함받고 우리는 죄로부터 해방받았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작년까지 우리의 죄로 결박당해서 또 우리의 실수로 묶여 있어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내 모습은 원래 이런가 보다, 내 신앙은 원래 이 모습인가 보다 이렇게 절망하고 있었다면 우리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다시 한번 귀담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양의 피나 염소의 피로도 깨끗함을 받아서 그 양심이 다시 살아나는데 흠없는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로 하여금 다시 우리를 살려주지 않겠느냐, 온전하게 하나님을 믿고 섬기게 만들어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 이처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과 결박에서 해방받고 죄책감, 정죄감에서 해방받고 그리스도를 향하여 달려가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우리가 올 한 해를 살아가다가 또 어떤 때는 우리의 힘이 다 빠질 때가 있습니다. 더 이상 내 안에서 어떤 이 문제를 해결할 힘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기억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원래 나는 힘이 없습니다. 원래 나는 절망입니다. 원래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희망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힘이 다 빠졌을 때 그때가 중요합니다. 그때 절망하지 마시고 슬퍼하지 마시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 우리의 힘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으로부터 힘의 공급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로 이 절 우리가 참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힘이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우리가 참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우리 힘 빠졌, 힘 빠지고 아무것도 내 안에서 나올 것이 없다고 할 때, 문제는 너무 클 때 조용히 잠잠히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새 힘을 주셔서 벌떡 일어나 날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기쁨을 빼앗기지 말고 여호와를 기뻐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그가 너의 모든 것에 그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이 들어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요, 우리가 혹시 죄를 짓고 또 어떤 문제나 허물 가운데 무너져 있다면 거기에서 나는 안 되는구나, 역시 작년이나 올해나 나는 똑같구나, 이렇게 절망하지 마십시오. 툭툭 털고 일어나서 무너진 그 자리에서 다시 또 일어나서 하나님을 향하여 걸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나의 모든 죄보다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큽니다. 나의 모든 허물보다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큽니다. 그 크신 은혜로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고, 내가 널 선택한 일을, 내가 널 쓰는 일을 절대로 후회하지 않겠다고 하나님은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또한 뭐라고 말합니까? 이사야 사십일 장 구 절로 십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우리를 싫어하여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오른손으로, 능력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넘어지고 쓰러져도 꼭 해야 될 건요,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마십시오. 슬퍼하지 마십시오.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은혜를 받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달려나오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죠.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우리가 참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누구든지 어느 순간에든지 절망의 자리, 실패의 자리, 죄와 허물의 자리에 묶여있다면 거기에 묶여있지 마십시오. 슬퍼하지 마십시오. 거기서 이제 일어나서 어찌하든지 나는 은혜 받고 살아야 되겠다. 나의 모든 죄와 허물보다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크시다. 하나님께 달려가면 우리의 모든 기쁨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두 번째 집중해야 될 것은요, 본질적인 기쁨에 집중해야 됩니다. 우리가 일어나는 사건 앞에 일희일비하지 말고요, 본질적인 그 기쁨에 우리가 집중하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이런 사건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제자들이 나가서 전도를 하고 돌아옵니다. 그 전도 보고를 하는데요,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그들이 기쁨으로 돌아와서 보고하는 내용이 이것입니다. 우리 가서 예수의 이름을 선포했더니 귀신들도 항복하더이다. 귀신들이 떠나갑니다. 아, 그 문제를 보니까, 그 일을 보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이렇게 답변을 하십니다. 이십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본질적인 기쁨.
나타나는 현상을 통하여 기뻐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우리의 이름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하늘나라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 때문에 기뻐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가는 길이 천국길이라고요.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 이후로부터 단 한 번도 이 길에서 빗나간 적이 없어요. 이 길에서 헤매고 있던 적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눈으로 봤을 때는 내리막길처럼 보이지만 그거 아니에요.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속 오르막길로 천국을 향하여 우리의 눈, 육신적인 눈에 의지하지 마시고 영적인 눈을 떠서 보시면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미리 정한 우리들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부르셨습니다. 부르신 우리를 하나님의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깨닫게 하시고 마음으로 믿어지고 입술로 고백하게 만들어서 우리를 거룩한 주의 백성, 의로운 자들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의로운 우리를 하나님은 오늘도 영화로운 길로, 영광의 길로 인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고 난 그날부터 우리는요, 하나님의 예정된 손길, 그 스케줄 안에서 한 번도 벗어난 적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 우리가 당하는 모든 사건들, 우리가 있는 모든 일들은 단 하나도 하나님의 예정된 곳 속에서, 그 길에서 한 번도 어긋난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봤을 때는 불행한 사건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봤을 때는 왜 이런 일이 내게 생길까? 엉뚱한 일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에베소 일 장 오 절 육 절 우리가 좀 읽어볼까요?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뭐라고 말합니까? 그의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보면서 기쁘신 뜻을 정했다는 것입니다. 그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은요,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계획 세워서 가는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은 코스 안에 몇 월 며칠 몇 시에는 어디에 있는 것이고, 누구를 만나는 것이고, 어떻게 행하는 것이고, 어떤 사건이 벌어지는 것이고, 하나님 지금 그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걸어가게 하십니다. 끝까지 볼 수 없지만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지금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지금 하나님이 예정해 놓으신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어느 때 그것이 우리에게 슬픔처럼 보일 때도 있고요. 어느 때 우리가 그것이 답답한, 왜 내 인생이 이렇게 망하는 것 같은 일들이 생길까 보일 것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때 꼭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반응해서는 안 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그 모든 길을 통해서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여러분들 그 어떤 처지에 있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귀한 역사 있기를 바랍니다. 어느 땐 눈물 나면서 찬송할 수 있을 거예요. 어느 땐 웃으면서 찬송할 수 있을 거예요. 어느 땐 답답하지만 마음을 돌이켜서 찬송할 수 있을 거예요. 어느 땐 기쁘고 유쾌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되면 하나님의 결론이 이렇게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에베소 일 장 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우리로 하여금 그 길에서 어느 때 슬픔인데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십니까? 어느 땐 답답한 망하는 일인데 왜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십니까? 성경 분명히 말하는 거예요. 내가 부르는 찬송이 나의 인생이 될 것이다. 그러기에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처지에서든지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시길 바랍니다. 기쁨의 일들이 다가오면, 야, 내가 가는 길이 천국길이지. 이 천국길에서 하나님이 천국의 맛을 내가 보여주시는구나. 그래서 기뻐하시고 찬양하십시오. 만약에 우리가 가는 그 길 가운데 슬픔을 만나거든, 올 한 해 어떤 안 좋은 사건을 만나거든, 주님, 이 모든 것을 통하여 나를 천국에 꼭 맞는 사람 만들기 위해서 연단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내가 믿습니다. 나를 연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과 같이 되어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의 찬송을 하십시오. 우리가 부르는 찬양대로 우리는 그 모습 그대로 영광의 찬송을 부르다가 영광의 찬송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길로 우리를 예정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쁨을 회복하기 위해서, 기쁨의 한 해를 보내기 위해서 집중해야 될 것은요, 이 기쁨은 저절로 뚝딱 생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쁨이라는 것이 그냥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감정의 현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기쁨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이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열매 중에 희락이라는 열매가 있습니다. 이 선물인 거예요. 내가 성령 가운데 있으면 내 안에 이 기쁨이라고 하는 열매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기쁨을 뺏어가려고 하는 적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악한 마귀들이 끊임없이 올 한 해도 우리의 기쁨을 뺏어가려고 애를 쓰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뺏기지 않으려고 성령 안에 있으면서 그 기쁨을 지키고 그 기쁨을 쟁취하는 삶, 이 삶을 살아야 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로 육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그렇습니다.
기쁨은요, 눈물로 씨를 뿌려서 걷어지는 거예요. 그냥 저절로 뚝 생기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 어떤 처지든지 기쁨의 씨앗을 울더라도 뿌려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에 이 기쁨이 걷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감정대로 말하지 마십시오. 느낌대로 말하지 마십시오. 무엇인가 생각나는 대로 반응하지 마십시오. 후딱 말해버리고 하, 내 말하는 거 참 후회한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왜? 우리가 말하는 대로 하나님은 그대로 해버리겠다는 거예요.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좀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가 하는 그 말이 하나님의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할 것이다. 그러니 내가 어떤 일들을 보면서 어 슬프다, 힘들다, 죽겠다, 너는 망해도 싸다 이렇게 말해놓으면요, 그 말대로 하나님 행하시겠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본질의 기쁨 가운데 들어가서 내가 천국 가는 주의 백성이다. 그래서 영광의 찬송을 불러야 될 이유는요, 그 찬송을 부르면 우리의 삶이 영광의 찬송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냥 막말하는 거예요. 감정대로 자기 안에서 일어나는 현상 그대로를 말해버리는 거예요. 말은 현재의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예언이에요. 우리의 미래라고요. 너가 한 그 말을 내가 들은 대로 너한테 행할 것이다. 그래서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 자녀에게도 함부로 욕하고 말하면 큰일 납니다. 그게 그게 미래가 됩니다. 우리가 정말 자녀를 사랑하고 우리가 우리의 배우자를 정말 사랑한다면 우리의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우리가 좀 읽어볼까요? 시작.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 죽고 사는 것이 우리 입술의 말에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죠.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 우리가 좀 읽어볼까요? 시작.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구원 어떻게 받습니까? 말로 받는 것입니다. 지옥 어떻게 갑니까? 말로 가는 것입니다. 난 지옥 갈 사람인가 봐. 그래서 지옥 가는 거예요. 난 예수 안 믿어. 그래서 지옥 갑니다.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느냐? 내가 하는 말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내가 하는 말로 정죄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올 한 해 우리가 기쁨을 얻기 위해서는요, 함부로 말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하고 나면 그 말 때문에요, 얼마나 한동안 우리의 기쁨이 상실됩니까? 기쁨이 다 빼앗기는 거예요. 마귀가 가서 그걸 그렇게 뺏어가는 거예요. 그 말 한마디가 상처가 되고요. 그 말 한마디가 고통이 되고요. 그 말을 다시 되씹고 되씹고 또 말하고 그래서 낙심하고.
우리의 가정 안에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 모든 것들을 제거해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을 하는 귀한 역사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 안에서 영광의 찬송을 부르고 영광의 찬송이 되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로 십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우리의 입술에서 악한 말을 딱 그쳐야 됩니다. 복된 말을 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악이 온다고 악으로 말하고 욕이 온다고 욕으로 말하지 말고요. 우리의 입술을 바꿔서 하나님 앞에서 이, 그래서 기쁨을 쟁취하는 거예요. 기쁨을 위해서 싸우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생각나는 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는 것이 내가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일까? 어떻게 하는 것이 과연 하나님 안에서 내가 복을 받을 수 있는 말인가? 그런 행동인가? 그런 표정인가? 그것을 만들어내고 우리가 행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의 삶 속에서요, 이 다윗의 교훈을 우리가 잘 봐야 합니다. 다윗은 시편 오십칠 편이 어떤 시냐면 사울왕에게 쫓깁니다. 삼천 명의 정예군사에게 쫓겨서 얼마나 쫓겨서 살 곳이 없었던지 굴 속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가요, 단칸 셋방, 지하 셋방, 햇볕도 안 들어오는 그런 속으로 아주 들어가 버린 거예요. 소망이 없는 거예요. 자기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런 억울한 일을 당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천하의 다윗도 그 억울함이 마음속에 가득하니까 막 그 억울함이 입에서 그냥 툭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시편 오십칠 편 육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서 웅덩이를 팠으나 그 중에, 그 중에 빠졌도다. 내가 억울하도다 라고 지금 고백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사람의 당연한 반응일 수 있습니다. 어떤 일들을 당하면 내가 왜 무슨 일 때문에 이런 일을 당해야 돼? 나 억울해. 나 힘들어. 나 슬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거기에 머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거기서 그 일을 박차고 한 걸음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다윗은요, 칠 절에 거기서 한 걸음 박차고 나가는 거예요. 시편 오십칠 편 칠 절에 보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요, 그 굴 속에 들어간 거죠. 단칸 셋방, 지하 셋방, 햇볕도 안 들어오는 그곳으로 정말 자기가 믿었던 사람한테 부도맞아갖고 거기까지 들어간 거예요.
도대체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되느냐? 왜 이렇게 억울하냐? 이렇게 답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억울한 감정에 묶여서 거기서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억울한 감정에 묶여있지 않고요, 칠 절처럼 나가는 거예요. 다윗처럼 하나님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확정되었습니다. 내가 이제는 주님 앞에 노래하고 찬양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그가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영광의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그렇게 영광의 찬송을 부르는 다윗, 그를 통해서 얼마나 위대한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칠 절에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왜 이걸 두 번 합니까? 이유는요, 내 감정 바꾸는 게 그렇게 뚝딱 안 바뀌어져요. 힘들고 슬프고 눈물 나는데 그거를 기쁨으로 바꾸자, 내가 영광의 찬송으로 바꾸자, 이게 하루아침에 뚝딱 안 바꿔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막 바꿔질 때까지 그냥 막 계속 계속 확정하고 계속 확정, 그냥 막 억지로 웃어버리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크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내 인생을 열어주신다. 막 그러면서 외치는 거예요. 어느 때까지? 마음이 진짜 기뻐질 때까지. 저는 여러분들이 그래서 그 싸움을 이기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쁨을 뺏어가는 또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바로 원망과 불평이에요. 우리가 인생 살면서 원망하고 불평하면 원망과 불평으로 끝나지 않고요, 우리의 기쁨이 상실돼 버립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이죠. 일 절 이 절 우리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와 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아멘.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불평할 일 너무 많습니다. 시기할 일 너무 많습니다. 왜 이들을 보면서, 왜 악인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서, 간악한 꾀를 행하고 막 자기만을 위해서 이기적으로 사는 사람들을 보면서 왜 우리가 불평이 나오고 시기가 나올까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그 사람들한테 내가 무슨 억울한 일을 당해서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경우에는요, 그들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나는 거예요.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 그들 때문에 왜 지금 불평합니까? 그들이 형통해요.
악한 자들인데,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도 않는데, 아우 나처럼 예배 드리는 것도 아닌데, 그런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고 고달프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데 왜 내 인생이 이렇게 자꾸 꼬여져 가고 그렇지 않고 마음대로 살고 정말 악하게 사는데 어떻게 저렇게 못되게 사는데 하나님 살아계시는가 도대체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잘 될까? 이러다 보니까요, 원망도 나오고 불평도 나오고 시기도 나와요. 그래서 그들이 미우면서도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초라함을 느껴서 기쁨이 상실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 것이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말라기 삼 장 십사 절로 십육 절 우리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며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하나님 분명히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날을 우리에게 손꼽아 기다리면서 마침내 하나님을 온전히 섬겼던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확실하게 구별하고 섬기지 않은 사람을 보란듯이 심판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겼던 사람들을 보란듯이 건져내어 주시고 영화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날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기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그것 때문에 질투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속히 배임을 볼 것입니다. 속히 푸른 채소처럼 시들고 말 것입니다. 그러기에 꾸준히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시편 삼십칠 편 오 절로 육 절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라. 우리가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다가 우리의 인생이 고달퍼지고 뭔가 꼬이는 것 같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잘 풀리는 것처럼 보는 것, 이걸 보면은 마음이 속상하고 힘들지만 예배는 드리고 교회는 나옵니다. 그런데 자꾸 우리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뭔가 잘못 가고 있나? 그래서 스스로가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곧이곧대로 따르지 말고 내가 생각하고 따라야 되겠다. 내가 내 삶을 다시 한번 챙겨봐야 되겠다. 이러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을 합니다. 아니에요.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시고 열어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어떤 경우라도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그 기쁨을 빼앗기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눈 떴을 때 내가 하나님 지금 기뻐하나? 내가 점심때 다닐 때 하나님 내가 기뻐하나? 내가 저녁이 되었을 때 잠자리에 들었을 때 내가 지금 오늘도 하나님을 기뻐하며 살았나?
다른 무엇보다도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이 슬퍼지면 그 기쁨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기쁨의 잔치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루 동안 내내 그 기쁨이 끊임없이 공급되고 이 기쁨을 뺏어간 악한 마귀를 향하여 대적하고 싸워서 쟁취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너의 마음의 소원을 내가 이루어 주리로다. 우리 다시 한번 오늘 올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는요 우리 힘 갖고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셔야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하기 시작할 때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한 해가 되는 기쁨의 잔치가 되고 그 기쁨 때문에 여호와를 기뻐하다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속에는 소원을 다 이루어 주시는 형통한 한 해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